안녕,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냥 아는 사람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햄토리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것은 인형놀이라는 스토리 탈출 맵입니다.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 일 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하겠대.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들에게도 자랑했대. 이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규칙, 블럭 부수기 금지, 시야 매우 짧음, 밝기 어두움.
어릴 적 날마다 한쪽만 맞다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넌 버릴 구석이 없다고. 그 정도로 좋았었나봐.
시야는 매우 짧게,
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 막차 타고 집에 돌아왔으고 새롭지만 일 분 더 있고 싶어서 손잡고 있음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둘은 행복했대.
밝기는 어두움으로.
여기까지 소리 좋잖아. 행복 백배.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어... 그냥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분명 인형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어디 갔지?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clears throat>
뭔가 이상했대 어느 순간부터.
우리 집이 아니야. 탈출하자.
가까웠던 둘 사이에 어색함이 줄곧 왜 그런지 대체 모르겠더라고.
인형이 쓰러져 있다.
후회 알고 보니 되게 멀리 떠난다고 그녀 울면서 이제 그만하지. 하얀 손끝에 가지처럼 매달려봤지만 더욱 아파하는 모습에 집게를 놨네. 나는 말해줬어. 인정해.
금블럭에다가 열쇠를 설치하자.
그녀 널 사랑하지 않아. 아냐. 몇 번이고 부정했어.
의자를 건져지도 않았는데 밀려나 있다.
애써 배고픈 거짓을 너무 두 번 했지만 그녀가 준 건 사랑 아닌 동정. 나 너무 슬퍼.
내 방 열쇠.
너 방금 나라고 했니? 너무 감정이입했나봐.
거울이 피범벅돼 있다.
이해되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도 아냐고? 어... 친하거든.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넌 여기서 탈출할 수 없어.
아, 내 얘기는 진짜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누군 이런 일도 있다 해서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참 별일이야. 유치하지 않냐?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넌 근데 어떻게 생각해? 그 남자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열쇠가 필요하다.
잡아야 할까?
복도가, 복도 열쇠가 필요하다.
포기해야 할까? 나 너무 진지한가? 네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오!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그래 지금 말한 사람.
좀비가 왜 있지?
힘들고 많이 슬퍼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해? 아니다 아니야. 그냥 그냥.
아, 난인도 누군가 타고 있다?
상자가 뻔히 보이네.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복도 열쇠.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장롱이네? 인기척이 느껴진다. 문이 열려있어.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
환한 인형이네?
일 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하겠대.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들에게도 자랑했대. 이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목도 찢어져 있네.
어릴 적 날마다 해준 말 맞다나.
눈이 빠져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넌 버릴 구석이 없다고. 그 정도로 좋았었나봐. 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 막차 타고 집에 돌아와 수고스럽지만 일 분 더 있고 싶어서 손잡고 있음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둘은 행복했대.
이건 피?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눈, 코, 입이 없는 인형이다.
여기까지 소리 좋잖아. 행복 백배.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어... 그냥 아는 사람.
내가 말했잖아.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난 나갈 수 없다고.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피가 든 병, 반이 없어졌다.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뭔가 이상했대. 어느 순간부터 가까웠던 둘 사이에 어색함이 줄고 왜 그런지 대체 모르겠더라고.
인형이 왜 여기에?
후에 알고 보니 되게 멀리 떠난다고.
잘 닿지 않은 곳에 상자가 있다.
그녀 울면서 이제 그만하지.
서재 열쇠가 필요할 것 같다.
하얀 손끝에 가제처럼 매달려봤지만 더욱 아파하는 모습에 집게를 놨네. 나는 말해줬어. 인정해. 그녀 널 사랑하지 않아. 아냐.
세면대다.
몇 번이고 부정했어. 애써 배고픈 거지처럼 구걸했지만 그녀가 준 건 사랑 아닌 동정.
인형이 왜 저기에?
나 너무 슬퍼. 나 방금 나라고 했니? 너무 감정이입했나봐. 이해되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도 아냐고? 어... 친하거든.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서재 열쇠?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 내 얘기는 진짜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누군 이런 일도 있다 해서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참 별일이야. 유치하지 않냐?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누나가 미쳤다. 누나가 갑자기 인형을 들고 날 쫓아온다.
넌 근데 어떻게 생각해? 그 남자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혹시 이 집에 있는 사람은 완전 미쳤고, 인형을 보면 당장 도망쳐라.
잡아야 할까? 포기해야 할까? 나 너무 친지 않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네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젠장, 왜 여기서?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그래 지금 나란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해?
출입금지?
아니다 아니야. 그냥 그냥
열쇠가 필요한 것 같은데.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 버튼이 있구나. 여긴 어디지? 하수구실로 보인다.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 일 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하겠대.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들에게 다 자랑했대.
갈 곳은 저기밖에 없군.
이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어릴 적 날마다 해준 말 맞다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넌 버릴 구석이 없다고.
좋아, 끝이다.
그 정도로 좋았었나봐. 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 막차 타고 집에 돌아와 수고스럽지만 일 분 더 있고 싶어서 손잡고 있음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둘은 행복했대.
휴, 인형, 보통 인형이 아니야. 신부님께 가서 말해보자.
여기까지 소리 좋잖아. 행복 백배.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저 인형 자식이
어... 그냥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빨리 더 깊숙이 도망쳐야. 인형이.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우린 사실 사람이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근데 그 인형이 우리의 영혼을 인형에 넣었어.
뭔가 이상했대. 어느 순간부터 가까웠던 둘 사이에 어색함이 줄곤 왜 그런지 대체 모르겠더라고.
그 인형은 언젠간 인형이 피를?
후에 알고 보니 되게 멀리 떠났다고.
인형 옆에 쪽지가 있다.
그녀 울면서 이제 그만하지. 하얀 손끝에 가지처럼 매달려 봤지만 더욱 아파하는 모습에 집게를 놨네.
어떻게 그런 일이.
나는 말해줬어.
물론 가족들의 품에도 숨지 못해.
인정해. 그녀를 사랑하지 않아. 아냐. 몇 번이고 부정했어.
내가 말했지?
애써 배고픈 것처럼 구걸했지만 그녀가 준 건 사랑 아닌 동정.
넌 못 나간다고. 피 묻은 식칼, 엄마의 심장, 아빠의 심장,
나 너무 슬퍼. 너 방금 나라고 했니? 너무 감정이입했나봐. 이해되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도 아냐고? 어...
엄마, 아빠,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우리 가족까지 죽이다니. 인형 죽여버릴 거야. 죽일까 말까.
아, 내 얘기는 진짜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누군 이런 일도 있다 해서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참 별일이야.
죽일 인형을 없애러 가야겠어.
유치하지 않냐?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넌 근데 어떻게 생각해? 그 남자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죽이려고 하는 순간 인형이 내 몸속으로 들어갔다.
잡아야 할까? 피해야 할까?
배드 엔딩.
나 너무 진지한가?
제작자 방.
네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인형은, 인형이 사람들을 죽이려 하는 이유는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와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죽이고 사람들의 신체를 얻어 완전한 인간이 되려 하지만 너무 많이 죽여서 피가 온몸에 묻고 결국 변형된 인형은 스트레스 때문에 사람들을 마구 죽이는 것입니다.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나란 사람
제작자 제니오, 도와준 사람 쇼크. 음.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호자, 그러면 이번엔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죽이지 않는다의 스토리를 보러 가야겠네요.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 일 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하겠대.
어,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 들에게도 자랑했대.
그래, 가족이 없어도 친구들을 사귀면 되니까.
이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어릴 적
그리고 난 좋은 친구들을 만나 살고 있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넌 버릴 구석이 없다고.
노멀 엔딩. 해피엔딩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좋았었나 봐.
가족이 죽었는데.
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 막차 타고 집에 돌아와 수고스럽지만 일 분 더 있고 싶어서 손잡고 있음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둘은 행복했대.
여긴 아까 그 방이죠?
여기까지 소리 좋잖아. 행복 백배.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어... 그냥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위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네, 이렇게 해서 스토리 탈출맵 인형놀이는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찍는 방송이라 좀 그렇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 뭔가.